여기는 충남 태안군 안면도 꽃지해변에 있는 코리아플라워파크입니다. 겨울을 제외하고는 늘 꽃이 있는 공원이지요. 태안 세계 튤립 꽃박람회는 매년 사월 팔일에서 오월 육일까지 안면도 코리아플라워파크에서 열립니다. 이것은 국내 최대 규모인 삼백만 송이의 튤립이 피는 튤립 축제로 세계 오 대 튤립 도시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. 축제 기간에는 다양한 색깔과 종류의 튤립을 감상할 수 있으며 석양 명소로 유명한 꽃지해수욕장도 가까이 있어 관광객들에게 인기입니다. 여름과 가을에도 꽃축제가 이어지는데 태안 여름꽃 축제는 다양한 종류의 꽃들을 감상할 수 있는 축제로 특히 여름철에 피는 백합꽃 축제가 유명합니다. 백합꽃 외에도 해바라기, 코스모스, 천일홍 등 여름꽃들이 피어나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합니다. 태안 여름꽃 축제는 유월부터 팔월까지 진행되며 태안의 바다와 꽃